테렌스 아껴가서 나쁠 거 없고요. 이거는 아슬아슬하겠지만 여기를 좀 찍어봅시다. 그래, 뭐 들썩까지는 좋은데 어, 됐는데? 나이스 스트라이크? 이러고 보스 어떠냐? 세페 오 번 해지는 어, 아니네요? 아씨, 예상 다 틀렸다. 세페 삼 번이네요. 족밥 새끼, 병신 새끼? 이딴 것도 못 맞히고 개 또라이 새끼? 오늘도 여전히 지랄하고 앉았는 우리 왕돈이 새끼가 나왔네요. 안 그래도 오늘 먹은 거 없는데 왕돈 가스를 요리해줘야겠으니. 야, 이 새끼야, 거기 아니라니까. 아씨, 이거 위쪽 길로 제대로 타고 가야지 저 새끼한테 한 대 쳐매겨줄 수 있는데. 어, 그래, 뭐 부속물한테 맞긴 했네요. 하지만 진짜 이 새끼가 좀 신변의 위협을 느끼려면 저렇게 테렌스 몸땡이에 맞아야 되는데 젠장 한 대 때리고 그냥 갔냐, 씨. 음... 이렇게 되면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위주로다가 공략을 하러 가야겠어. 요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뽀록 터지면 그래, 뭐가 추가로 또 들어오겠지? 근데 이거는 결과적으로 위쪽으로 가가지고 왕돈이한테 잘 안 맞는다고. 아래쪽으로 가는 게 더 나아요. 보자, 아래쪽으로 하려면 이번에는 어떤 신화를 써야 되냐? 마틸다 공을 갖다가 써먹어야 되나? 아마도 이렇게. 아, 제기랄. 왜 알폭탄이 풍선에 감아졌어? 아, 근데 괜찮습니다. 이 새끼 피통 얼마 안 남았고 지금 빠끄단도 들어왔어요. 그 와중에 틸다는 한 대 때리고 리타했고요. 자, 막타 먹일 빠끄단 장전. 자, 이제 꺼져라 이 새끼야. 아우. 얘는 날아가는 위치만 잘 보면은 보스 뚜다 패고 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아요. 더군다나 지금은 안 나왔, 안 그래서 그런데 보스 새끼가 그 맞는 거 반동으로다가 빙, 삼자같이 생긴 빙판 위에다가 내려오잖아요. 내려오고서 알아서 굴르면 그러면 게임 훨씬 더 쉬워집니다. 잔챙이를 처리하기가 좀 더 용이해집니다. 그래, 용이해지고요. 보스 이거 맞나 근데 내 예상에? 함보디아 이 번일까요? 과연 보스는 함보디아 이 번일까요? 보어렌지 마지막일까요? 아니면 제가, 제가 말하지 않은 제삼의 다른 어떤 새끼일까요? 아, 아닌 게 아니라 함보디아 이 번이 뜨고 앉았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길 뚫고 밀어붙이면 돼요. 테렌스도 있으니까. 멍청한 새끼!
됐, 어, 그래. 할 말은 그것뿐이니?
지가 말 안 해놓고 뭔 개쌉소리야 미친 새끼가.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잠깐만. 이쪽이 아닌데. 이러면, 아, 원래는 위쪽만 좀 어떻게 처리를 하고, 그러고서 내친 김에 보스도 조금 저 위 포탈 있는 쪽으로 밀어넣고, 그러고 할 뒤치기로다가 어떻게든 해볼라 그랬거든. 근데 이렇게 되면은 할은 그냥 출구 뚫는 데 써야겠다. 그러고 테렌스도 마침 있으니까 정석 공략대로 깨먹어보죠. 근데 테렌스가 덩치도 안 달 것. 와우, 야. 아니, 나는 그냥 찍어서 내보내라고 했는데 출구가 아니라 황천길로 보내겠는데 이거는? 뭐 그러면 보내버리죠. 까비. 좀 까비예요. 아마 이것도 레오로다가 잘 맞히면 그래 뭐 밀리긴 하겠지. 밀리면은 이제는 우리의 큰형님이 타격. 아! 젠장 실버가 찍은 것까지는 좋은데 하필 위치가 애매해가지고. 틸다 알폭탄 저기에만 떨구거나 하면은 끝이겠고 아마도. 근데 잘해야 돼요. 밑에도 있어. 그렇지. 얘도 나름 정교함이 중요합니다. 틸다 써먹는 것도. 근데 이 새끼 맞냐? 세페 사 번인 것 같... 아, 세페 사 번이 아니라 함극 사 번이네요. 이 새끼는 뭐 족밥이죠.
들어와라 미친놈들아. 이딴 것도 못 알아보고 참으로 극혐스럽게 짝이 없구나.
망했다. 이거 아까 마틸다 써버렸는데? 테렌스로 뚫으면 되죠. 어, 테렌스, 중장비 테렌스 큰형님으로 뚫어버리고, 그리고 첫 탄은 멜로디로 먹여. 멜로디로 존나 두드려 패서 먹여. 그러면 이 새끼는 빙판을 타고 내려올 거야. 뒤치다꺼리들과 같이 아주 제대로 된 공 같은 뒤치다꺼리들과 같이 빙판을 타고 내려오겠지. 뭐? 근데 아주 애매한 위치에 앉았어. 그러면 일단 상황을 주시하는 거야. 상황을 잘 주시했다가 뭐? 이 새끼가 내려오고 있어. 내려왔는데 그냥 나갔어. 그러면 쾌재 불러 이 새끼야.
돼지 살려!
그래, 이 새끼는 족밥이란 말이야. 멜러디 그냥 여기다 쓰자. 보스 공략할 때 레오를 쓰자고요. 이 새끼 함보디아 마지막 보스인 거는 거의 뭐 확실하니까 칠십오 점 팔 퍼센트도 아니지. 이 정도면 한 구십구 점 팔 퍼센트 확실합니다. 함보디아 마지막 보스가. 아이고, 그럼 그렇지. 이거 보세요. 함보디아 새끼 또 나오고 자빠졌네. 이거 함보디아 마지막 보스입니다. 족밥 새끼, 병신 새끼? 벌써부터 낯짝에 폐색이 졸라 짙으죠? 그래, 완전히 짙어졌을 거야. 어쩌면 이거보다 더 짙어졌을 수도 있어. 내가 테렌스를 안 데려왔다면 말이지. 처먹어 이 새끼야. 뭐 이 새끼는 피통이 낮긴 합니다. 피통 자체는 낮아요. 근데 피통 자체는 낮은데 오는 길도 개빡세고 피통 까는 새끼고, 아무튼 전반적으로 빡센 놈입니다. 예, 전반적으로 빡센 놈이에요. 야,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멜러디 데려올 걸 그랬다 이거. 이렇게 되면 뭔가 장거리포 활 갖다가 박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거든? 활 갖다가 박치기를 좀 해야겠는데, 그러자니 저기 있는 구조물이 좀 걸리적거려요 많이. 가라 우리 친구! 제기랄, 이것도 보석 써야 되니? 아까 그냥 레오 쓸 걸 그랬네요. 그래, 여기 구조물 저기 쌓은, 쌓인 거 있는 거 먹을 수 있는데 젠장 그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 마침 나오기는 했습니다마는 근데 구조물은 이미 날라간 뒤고요. 척키 써야지 뭐. 그래, 적어도 이번엔 나오긴 했네. 이거 이러고 저기 체류하는 건 아니겠지? 그래, 체류는 아니지. 어, 끝나겠네요. 잘가 이 새끼야. 아우! 이거 이 새끼 이러면 또 이런 치사한 새끼가 보석까지 써먹고 어거지로 깨는 게 어딨어 이지랄 하겠죠? 아니 먼저 지랄한 게 어느 쪽인데. 아니 미친놈아. 아니 메들리는 그렇, 아니 메들리는 상관없지. 암튼 아니 이거 화면 왜 빨, 왜 안 넘어가? 빨리 좀 넘어가라고 이씨.